파수꾼의 의무는 적의 위험을 경보하고 알리는 것이에요. 제가 지금 알리고 있잖아요. 깨어있으라고, 회개하라고. 재물은 있다가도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고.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라고. 백성의 수호자로서 나팔을 불어야 한다. 저와 여러분이 아닙니까? 백성의 수호자로서 나팔을 불어야 된다. 목사들이잖아요. 복음을 전하는 목사들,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영적 지도자들. 교회에서 영적 지도자, 책임 있는 완장 차신 그런 거룩한 직분을 가진 영적 지도자들은 자리, 상석에 앉으려고 하는 그 자리 자체에 관심 갖지 말고 수호자로서, 이 양떼들의 수호자로서의 어떠한 일을 해야 될 것인가? 어떠한 일을 해야 될 것인가? 저는 양떼를 깨우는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런 기별자지, 제가 교회에서 큰 거대한 교회에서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유명세를 띄워가지고, 근데 요즘에 제 설교가 이런 설교 있잖아요. 안 들어요. 이런 설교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제가 텍사스에서 목회할 때도 제가 이런 설교 하잖아요. 따로 불러가지고 저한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목사님 그런 설교 그만 좀 하세요. 그러는 거예요. 응? 그것도 시리즈로 5번밖에 안 했거든. 백성을 깨우는데 그게 듣기 싫은 거예요. 왜? 본인이 영적으로 깨어나잖아요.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요. 잊고 살아. 그리고 진리에 대해서 무관심한 사람이에요. 영적으로. 그냥 도무지 관심이 없어. 그냥 세상 돈 버는 일에만 관심이 있고 세상을 그냥 즐겨. 미국을 즐겨. 미국을. 만끽해. 그런 교인들 수두룩 하거든요. 미국에. 그러니까 저는 파수꾼의 역할로서 백성의 수호자로서 나팔을 늘 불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깨어 있으십시오. 깨어나라. 일어나라. 이거 뭐 사도 바울이 기록한 건데, 선지자들이 기록한 성경인데 그 사람들이 얘기하면 아무 소리 못 하는데 제가 이런 말씀을 막 하면 교인들이 왜 그러지? <laughs> 막 귀를 막아. 목사님 듣기 싫어. <laughs> 미워 죽겠어요. 제 거 구독 채널 보세요. 구독 채널. 제 거 유튜버 보세요. 유튜버. 제 거 유튜브가요. 유튜브 구독이 1770 몇이에요. 저는 지금 10년 했다고. 10년 유튜브만 방송 올린 게. 저는 10년 동안 한 번도 안 올린 적이 없다고요. 응?
그리고 얼마나 많은 뭡니까? 콘텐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것도 막 설교 2시간, 3시간씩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영적인 기별을 주시니까 계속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얼마나 교인들이 인색하신지. <laughs> 다른 데 보면 막 구독자가 금방금방 올라가 막, 응? 1000대고, 5000대고, 10,000대고, 20,000대고, 30,000대고 막 그러는데 저는 막 그거 하나 올린 것도 좀 기별이 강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기별을 막 전하잖아요. 그러면 구독을 바로 취소해버려. <laughs> 취소해버려. 듣기 싫다는 거지. 평안하고 안전한 소리만 하라는 얘기죠. 백성의 수호자로서 나팔을 불어야 되는데 평안하고 안전한 기별을 전할 수 있어요? 제가 벙어리 개가 되길 원하십니까? 예? 저는 그렇게 못해요. 제 태생이 그렇게 하지 못하고, 제가 이 교단을 침례를 받고 진리를 깨닫고 들어왔을 때 전 하나님께 약속한 게 있고 하나님께서 제게 보여주신 게 있고, 제가 쫓겨나고 두 번이나 쫓겨나고 세상을 다 버렸어요. 제가 핍박을, 가족의 핍박을 엄청나게 받고도 저는 이 복음이 너무너무 놀라워서 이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심령으로 청년 때를 살았어요. 그 좋은 것 직장 다 버리고, 저는 말씀이 좋고요, 이 진리가 좋고 예수님이 깨닫게 해주신 이 말씀이 너무 제 심장을 화산처럼 폭발시켰단 말이죠. 이 받은 은혜를 제가 어떻게 잠잠히 그냥 저 혼자만 알고 침묵한 채 나팔을 불지 않은 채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에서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사람을 좋게 하랴 아니면 하나님을 좋게 하랴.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랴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사도 바울도 그랬는데 빛을 받고 진리를 가진 하나님의 종으로서 제가 눈치를 보지 않고 말씀을 증거해야죠. 사람의 눈치를 보게 되면 비율을 맞추면요, 진리의 능력이 감소돼요. 감소된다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을 백성의 수호자로 쓰지 않아요. 사람의 눈치를 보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안 쓰신다고. 그러니까 기별이 약해져요. 약해져. 때가 지금 어느 때인데? 지금 때가 어느 때예요? 마지막 때예요. 죄악이 완전히 수직으로 악이 수직선이에요. 수직선, 상승, 곡선이에요. 이제 잔이 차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저런 재앙이, LA 재앙이, 산불 재앙이 꼬리를 물고 일어나는 거예요.
백성의 수호자로서 나팔을 불어야 한다. 불어야 한다. 만약 어떤 이유로라도 그들의 영적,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영적 감각이 둔하여져서, 이 중요합니다. 이 말씀. 영적 감각이 둔하여져서, 그렇죠? 위험을 분별하지 못하고 경고하지 않으면, 우리한테 하는 거잖아요. 목사님들한테. 목사님들이 설교를 못하지 않아요. 전문가들이니까, 설교 전문가들이거든요. 편집 잘하고 끝내주게 설교 딱딱딱 하시죠. 그런데 거기에 뭡니까? 칼이 빠지면 안 돼. 칼이 빠지면, 성령의 검이 없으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사람을 회개시키지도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조차도 12명 중에 한 사람은 회개를 안 했잖아요. 회개치를 못했어. 예수님 못하신 거예요? 본인이 마음의 문을 꽉 닫아두어도 예수님이라도 하나님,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안 되잖아요. 이 유다는 구원을 못 하시잖아요. 못 하잖아요. 놀라운 일입니다. 예수님이 그 유대 동네마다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실 때 어떤 동네는요, 그 누가복음에 나온 거예요. 어떤 동네는 이적을 행할 수가 없었대. 왜요? 믿지 않아. 권능, 참 권능을 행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권능이 이적이니까. 왜 그렇습니까? 말씀에 관심이 없으니까. 도무지 관심이 없어. 도무지. 진리에 대해서. 예수님을 그냥 좋아하지 않아, 별로. 말씀 듣기도 싫어하는 거지. 영적 감각이 둔화해져서 위험을 분별하지 못하고 경고하지 않으면 백성 전체가 멸망하게 된다. 이게 놀라운 말씀이에요. 뭐가요? 그러니까 제가 파수꾼이 있잖아요. 초병이, 목사님들이, 깨어있는 백성들이, 종들이 이거 하지 않으면, 나팔을 안 불면, 위험을 분별하지 못하고 경고하지 않으면 백성 전체가 멸망당한다고요. 여러분, 재림교회 이스라엘 백성들 남방, 북방, 그 다음에 유대 다 멸망당했잖아요. 그럼 재림교회는요? 지금 쇠퇴하고 있다고요.
침례는 전 세계적으로 받는데 먼저 된 자는 지금 뭐냐면 아주 위험천만해지고 있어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있어요, 지금. 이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잘못하면 내 백성 전체가 멸망할 수 있다고. 먼저 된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맞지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잖아요. 출애굽. 그런데 애굽에 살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해가지고 나왔는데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먼저 된 자가 나중돼 버렸다고. 그래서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이 나중된 자가 먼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출애굽했던 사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다 죽은 거예요. 불평과 불신과 불신으로, 불법으로 다 들어간 거야. 못 들어간 거예요. 여기서 죽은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의 표상이에요. 표상. 재림교회도 잘못하면 나중 먼저 된 저와 여러분들이 나중될 수가 있어요. 지금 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때 두 종류가 있어요. 첫째, 재림교회. 지금 지성소에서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대속죄를 하시죠. 우리의 죄를 도말하시고 계세요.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공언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지금 중보하고 계신단 말이죠. 그럼 백성이 누구냐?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냐? 첫째, 재림교인 포함되겠죠? 일단 공언을 하니까, 하나님 믿는다고 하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고 하니까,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니까 재림교회 포함돼요. 그 다음에 뭡니까? 여기만 하나님의, 재림교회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계시록 18장에 4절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내 백성아 거기서 뭐 하라고요? 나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백성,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또 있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 이 하나님의 세상 가운데 있는 이 백성들은 개신교에 있는, 천주교에 있는 무신론자들 중에 있는 백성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 이게 두 번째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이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면 나중된 자라고 그래요.
나중된 자가 이제 먼저 될 수 있어요. 이 재림교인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뭡니까? 재림교인이잖아요. 먼저 된 백성들이라고. 진리를 먼저 알았다고요. 모든 현대 진리를 다 깨달았어. 맨날 들었으니까 목사님들한테. 그런데 뭡니까? 어떻게 돼요? 준비가 안 되고 등한히 했어요. 진리를 싫어하니까 이 중에서 먼저 된 사람들이 이제 뭡니까? 하나 세상으로 가버려. 그리고 이 나중된 사람들이 이 자리를 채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리 이동이 생긴다. 무슨 이동이요? 자리 바꿈이 생겨요. 자리 바꿈이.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재림교인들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이 나중될 사람들이 계시록 18장 4절에 있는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그 백성이 이제 하나님의 나중된 백성이 될 거라고요. 이 사람들이 재림교회 빈자리를 채울 거예요. 그런데 서서히 서서히 그러고 있는데 이 미국은 심각해. 이 미국은 교인들이, 한인교인들이 먼저 된 한인교인들이 다 뭡니까? 그냥 미국만 사랑해서 온 거예요. 오늘날 젊은이들도 마찬가지고 여기에 있는 젊은 목사님들도 미국 이민 오지 마세요. 한국에 계신 우리 목사님들 혹시 이 설교를 들으신 분이 계시면 앤드류스 와가지고 공부하는 건 좋은데 목회하려고 하지 마세요. 멸망당하는 게 퍼센테이지가 거의 95%예요. 99%. 심각합니다. 심각해. 저는 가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솔직히 말씀드리잖아요. 여기 미국에 와서 무슨 목회를 하려고 그래? <laughs> 여기는 목회하는 곳이 아니에요, 사실상. 그냥 자리 유지하는 거지. 여기는 기별 전하는, 미국 한인교회는요, 기별 못 전해요. 그냥 사람들에 의해서 하라는 대로 해야 하는 그런 아주 비참한 목회자가 될 수 있어요. 비용 안 맞추면 안 돼요. 제가 솔직하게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젊은 목사님들 앤드류스 와가지고 공부하는 건 좋아요. 그리고 다시 돌아가세요. 한국이 훨씬 나아요. 복음 전하기에. 1000번, 10,000번, 10만 번 더 나아요. 여기서 자꾸 목회하려고 기웃거리지 마세요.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뭔 목회한다고 그래. 이게 신앙, 있는 신앙마저도 다 망가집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이미 설교를 했지만 우리 사모님들이 더 위험해져요. 영적으로. 그냥 세상 돈 버는 일에 정신 팔려가지고 사니까. 말씀하고 전혀 관심 없이 삽니다. 제발 좀 우리 젊은 목사님들 미국 가서 공부만 하시되 만약에 오신다면 여기에서 목회하려고 하지 마세요. 신앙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긴 그런 곳이 아니야. 그 분명하게 여러분 아시길 바랍니다. 혹시 한 분이라도 이 설교를 들으신 분, 우리 목사님들 사모님들 계시면 이걸 다른 동료, 동기 목사님들한테 전해주세요. 제발 오지 말라고. 그런 곳이 아니라고. 이 나팔을 못 불어요. 아시겠습니까? 백성의 수호자로서 나팔을 못 부른다고. 영적 감각이 다 둔해져 버리고, 버려지고요. 길들여져요. 길들여져. 인본, 인간, 인본, 인간 교회로, 교인으로 길들여져요. 하지 마세요. 오지 마시고. 제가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나중에 후회하십니다.